할렐루야. 복되고 즐거운 거룩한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기를 막지 않으시는 하나님 앞에 성령의 도우심을 기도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 맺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힘쓰다 다시금 주님 앞에 나온 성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사랑을 속삭여 주십니다. 그 음성이 우리의 삶에 깊이 새겨지고 어디를 가든 그 사랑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힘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구약성경 시편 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 그리고 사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해 주신 것처럼 팔월이 벌써 말, 말, 말로 가고 있습니다. 팔월 한 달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성경학교를 진행하기도 했고 안전의 문제로 교회 종탑을 철거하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증거하고 나누기를 힘쓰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성경학교 때 우리에게 주신 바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성경학교 때 진행되었던 사진들을 너무 많아서 추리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좀 시간이 지났지만 다시 한번 그때의 기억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교회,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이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교회, 주님이 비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아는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를 깊이 아는 교회, 주님이 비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네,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님이 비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보셔서 아시겠지만 올해로 두 번째 온가족 성경학교를 진행했습니다. 성경학교를 준비하며 참 많은 마음과 그런 관심과 또 걱정들이 있었는데 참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바라보며 감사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억하시겠는, 기억하시겠지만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는 부흥, 꽃이 피게 하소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이루시는 부흥과 꽃이 피어나는 귀한 은총이 계속해서 가득하도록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우리의 모든 걸음 속에서 특별히 이 한 주간 살아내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믿음의 소망을 가지고 이제 주님의 말씀을 가, 어, 듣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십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시편 십팔 편 말씀, 사실 일 절부터 끝까지 다 오십 절까지 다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 한 절 한 절 속에서 깊은 의미와 깊은 사랑을 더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시편 십팔 편은 시편에서도 세 번째로 긴 말씀입니다. 그러다 보니 다 읽지 못한 것을 이해해 주시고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꼭 말씀을 한 번씩 읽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 말씀, 이 말씀에 시작되는 부분에 보면 파랑색 글씨로 제목이 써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성경책에 나와 있는 그 제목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참 제목이 깁니다. 이렇게 긴 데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들을 지금 다 다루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우리는 이 제목 속에서 두 가지를 집중하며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다윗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이 이 찬양을 하는 배경에 하나님의 구원, 그 구원으로 인해서 찬양했다라고 하는 데에 우리가 주목하려고 합니다. 먼저 그 다윗을 보면 그 앞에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살았다라고 분명히 표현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데 조금도 주저함이 없었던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런 믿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살았던 다윗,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의 삶을 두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시며 약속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그런 다윗이 하나님 앞에 수많은 고백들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많은 고백들을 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아니 지나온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어떤 부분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의 고백을 어떻게 고백하며 찬양하셨습니까? 아마 감사라고 하는 그 주제가 많은 줄로 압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찬양도 있지만 참 귀한 고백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에서는 대부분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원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순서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순서 그대로 말하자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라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사랑합니다 라고 하면서 고백하고 있는 말씀, 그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참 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은 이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이 고백을 잊지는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잊어버리고 많이 하지 못했었다면 이제부터라도 다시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 사랑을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이와 같은 고백을 하며 주님 앞에 찬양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데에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옥스퍼드 주석에서 보게 되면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에 해당하는 에르호무카는 라함이라는 능동, 람이라는 단어의 능동 미완령, 미완료형입니다. 동사 라함은 대체적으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낼 때 사용됩니다. 이 여기서 지금 다윗이 사용하고 있는 단어가 대부분 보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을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하실 때 사용하는 단어를 고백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같은 단어, 그 같은 배경 속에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데에는 하나님이 그 사랑을 깨닫게 해주셨다라는 분명한 전제가 있다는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미완료형으로서 완성되지 않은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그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그 사랑을 부어주시고 그 사랑 안에 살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 놀라운 주님의 사랑이 계속될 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찬양하는 삶이었던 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는 믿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우리의 모든 추한 모습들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대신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사랑을 고백하며 그 사랑 안에 살아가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번 완성되었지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계속해서 날마다 날마다 완성되어져 가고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모든 걸음 가운데 함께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이 같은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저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귀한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하십니다. 이 같은 믿음의 모습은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에서부터 믿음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성숙으로, 사랑으로, 능력으로 이어진다는 모습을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어려서부터 쉐마의 말씀을 배우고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같은 말씀을 다윗은 배웠습니다. 그리고 늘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런 모습을 두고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었다라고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지난주에 라디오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었지만 라디오를 들을 때에 한 질문이 제 귓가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그 질문인 이런 질문입니다. 성도 여러분에게 똑같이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무엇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계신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나름대로의 방향이 있고 그 방향의 끝에 목적이, 꿈이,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걸음을 옮겨가게 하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 삶의 힘이, 능력이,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윗은 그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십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사랑을 고백할 때 항상 따뜻한 길을 걸었을까요? 항상 행복한 길을 걸었을까요? 항상 힘이 있고 승리가 있는 삶을 살았을까요? 오늘 우리가 앞서 봤던 제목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고백한 겁니다. 그런 다윗의 고백이 쭉 이어집니다.
사 절에 보게 되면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했다라고 합니다. 또 오 절에서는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하나같이 죽을 것 같다는 겁니다. 금방이라도 죽어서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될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직면했다라는 겁니다. 죽을 것 같이 힘든 시간들이 이어지는데 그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데 이게 뭡니까? 라고 했을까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왜 나를 안 도와주십니까? 했을까요? 내가 사랑하는데 왜 나를 안 보십니까? 내가 이만큼 사랑하면 하나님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도와주셔야지 이게 뭡니까? 라고 따졌을까요? 다윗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간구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들지만 그래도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 고백이 이어졌다는 겁니다. 그런 다윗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가득합니다. 하늘이 울리고 땅이 울리는, 자연이 진동하고 자연마저도 주님 앞에 순복하는 역사들이 가득히 임합니다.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심을 찬송하는 그런 귀한 영광들을 누리게 됩니다. 가장 큰 고백이 골리앗 앞에 있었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골리앗 앞으로 나아가는 그 어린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 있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니까, 하나님 함께 하시는 줄 믿으니까 상황이 바뀌었을까요? 아니요. 모두가 두려워서 떨어서 한 발자국도 내딛지 못하는 그 골리앗은 여전히 건재해서 큰 소리치며 서 있습니다. 그 앞에 누구도 서지 못해서 두려워 떨고 있는 그 모습으로, 그 강한 모습으로 그 앞에 서 있는 골리앗은 조금도 주눅이 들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다 선포하는 그 앞에서 도리어 비웃으며 도리어 더 분노하며 더 극렬한 맹렬한 그 진노를 쏟아내려고 하는 골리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그 고백이 어떠한 이유 때문이 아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힘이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아니요. 다윗은 연약한 모습 그대로일지라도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고자 힘씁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해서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려고 하는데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맹렬하게 쫓아오는 그 사울의 그 분노 앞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두려운 모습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 모든 시간들, 사랑의 모습과는 약간 거리가 멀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런 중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서기를 힘씁니다. 옥한흠 목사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본 말씀을 두고 설교할 때 다윗의 지금 처해 있는 모든 상황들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윗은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참여하고 전쟁에서 피를 흘리며 살아남기 위한 과정을 계속해서 밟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말을 조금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말씀을 봅니다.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에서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발 디딜 반석, 내가 거하는 성채, 나를 구해주시는 기사, 나 높은 바위산 내 하나님께 죽기 살기로 달려가 그 병풍 바위 뒤에 숨고 그 든든한 바위 속에 몸을 감춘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 하나하나를 두고 보자면 발 디딜 구석조차 없게 느껴질 정도로 지금 치열하게 힘겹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계속 압박당하고 두려움이 그리고 위험이 찾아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힘겹습니다. 안전하게 거할 수 있는 성채, 그게 좀 있으면 좋겠는데 없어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들에서 노심초사하며 뜬 눈으로 밤을 새우는 것이 비일비재한 모습입니다. 그런 전쟁에 뛰어난 장수가 있어서 누가 골리앗 같은 장수가 서서 누구든 달려오려고 할 때 금방 끝낼 수 있는 장수가 있느냐? 그렇지도 않다라고 말합니다. 죽기 살기로 달려갈 곳이 하나님밖에 없어서 하나님께로 죽을 각오를, 죽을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울며 불며 간절히 간절히 또 힘겹게 힘겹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치열하게 힘겹게 압박감에 시달리며 두려움과 위험과 어려움 속에 살아갈 때 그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특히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그래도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힘겨워하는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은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능력을 찬송하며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십니다. 그 고백이 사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아멘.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이 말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라는 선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랑하는 하나님 옆에 힘겹게 주저앉는 것 같다가 갑자기 하나님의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라고 하면서 찬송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성도 여러분의 삶 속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십니다. 이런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믿음의 찬사가, 믿음의 탄, 탄성이 가득히 울려 퍼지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한 주 하루 아침을 시작할 때, 또 틈날 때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 고백을 입술의 고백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자리로 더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의 음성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우리보다 더 앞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셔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게 하시는 놀라운 감사의 찬송이 가득한 귀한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더욱 고백하며 찬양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매 순간 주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귀한 걸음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사랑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